자, 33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34, 얘를 건너뛰고 34번을 갔더라고요. 자, 그런데 오히려 그게 잘 된 게 제가 첫 번째 문장에서 두 번째 문장은 아주 정확히 해석하고 그리고 거기서 뽑아낼 수 있는 정보들을 다 뽑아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읽어나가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아주 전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잘 보세요. 우리는 익히 알려진 대로 살고 있어. 주목경제의 시대에 살고 있어. 주목경제라는 게 있나 봐요. 그런데 그 주목경제에서는 가장 크고 가장 이득이 되는 사업, 세상에서 이 어떤 사업이냐면 요런 사업이래. 내 attention을 소비하는 사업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만 이탤릭체로 해놨잖아요. consume만. 이런 거 허투루 보고 넘기면 안 돼요. 자, 지금 나의 주의력을 consume하는 게 누굽니까? 기업이죠. 비즈니스죠. 그러면은 소비하는 거니까 이게 일로 가는 거지. 그리고 기업은 나한테 뭐를 주는 거예요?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주겠지. 원래는 주의력 자리에 화폐가 있었어야 되는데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화폐 대신에 주의력을 이 기업에서 우리의 주의력을 가져가는 거죠. 광고 산업은 문자 그대로 바쳐져 있대요. 사로잡는 거에 나의 삶의 의식적 시간들을 사로잡는 거에 dedicate 돼 있대. 그리고 한 개 더 있죠? 그거를 팔아요. 다른 누군가에게. 그러니까 주의력을 포착해서 이거를 어디다가 다시 판매해. 되팔렘해. 그러면 결국에 지금 이 기업이 어, 저기 뭐야. 다루고 있는 상품이란 거는 뭡니까? 나의 주의력인 거죠. 얘가 판매의 대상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제품이나 서비스는 일종의 이 주의력을 가지고 오기 위한 일종의 수단이고 임금 같은 거고, 그쵸? 주의력을 받아서 그걸로 다른 누군가에게 판매를 하는 거지. 이제 이 시스템이 대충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때 보인대? 마법 같아 보인대. 그 많은 익사이팅하고 유용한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이용 가능하대. 공짜로 이용 가능하대. 이게 놀라워 보일 거래. 이게 돈을 안 받는데 무료래. 근데 왜 무료야? 사실은 나의 주의력을 지불하는 거니까. 그리고 기업이 그거를 판매하니까. 자, 하지만 이제는 뭐 판에 박힌 지혜라는 거는 이제 모두 다 알고 있는, 뭐 다 알고 있는 지혜다. 뭐 그런 얘기죠. 음, 무슨 내용이 그렇게 맞는 지혜냐? 네가 볼 수 없다면 누가 공짜로 보이는 것에다가 something에다가 돈을 지불하고 있는지 보이지 않는다면 사실은 뭐 하고 있다는 거냐? 돈이 아니라 너는 너의 주의력을 쟤네한테 교환을 하고 있는 거다. 혹은 뭐 제공하고 있는 거다. 이거지. 그리고 기업이 그거를 다시 팔고 있는 거고. 그쵸? 그럼 사실 문제 여기서 끝났거든. 근데 뒤에 거 그냥 읽어는 볼게요. 우리의 창의적인 저기 뭐야 그 engagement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그것이 중개된대. AI에 기초된 추천 시스템에 의해서. 그것들은 그 시스템은 디자인됐대요. 사로잡게 우리의 주의력을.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닉 세버가 captology라고 부른 것에 의해서. 자, 지금 우리의 창의적인 관계 맺음이 쟤네들에 의해서 우리의 주의력을 사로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시스템에 의해서 지금 중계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주도성이 막 뺏기고 있는 거죠. 자, 얘는 문제 푸는 거랑은 상관없는데 그냥 배경 지식 좀 알려드릴게요. 이건 원래 그 마케팅학에서 나온 개념은 아닌데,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설득 기술의 일종이에요. 이 as 컴퓨터 이거는 이거의 약자인데, 이 as 컴퓨터 이거는 원래 그 처음 나온 게 경영 그쪽이 아니라서 그런 거고. 그래서 그게 어떻게 유지한대? 우리가 계속 주목하게 유지한대. 상품에. 어떤 특정 회사에 의해서 팔리는 상품에 주의하게 계속 유지해 놓는대. 다른 데보다. 그리고는 교체해버린대. 개인적인 탐험의 자유를 뭘로 대체해요? 알고리즘에서 생기는 플레이리스트, 심지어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발생된 예술로 대체해버린대. 그러니까 삶의 주도성을 잃고 있는 거죠. 내 주의력 혹은 주의력을 사용하는 시간을 쟤네들이 대신 사고 팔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정답을 골라야 되는데 2번이죠. 진짜 상품. 판매되고 있는 중인 진짜 상품은 너다. 뭐 너의 주의력이다. 이러면 더 좋았겠지만 그건 문제가 너무 쉬워지죠. 비유적인 표현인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우리가 뽑아낸 정보를 모두 만족시키는 건 이거잖아. 근데 1번에서 헷갈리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너의 모든 집중력이 이미 소비되었다. 사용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문법적인 측면에서 이게 지금 주의력을 우리가 쓰다가 쓰다가 계속 쓰다가 지금 딱 다 썼다는 얘기가 돼버리거든? 그러면 다 써버렸는데 어떻게 이 무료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 교환이 안 되잖아. 뭐 너는 이미 죽어 있다야? 그것도 그거고 두 번째는 내용적인 측면, 논리적인 측면이 더 중요한데 쟤는 여기까지는 그래, 그럴 수 있어. 얘를 설명을 못해. 그치. 그래서 나 같으면 이럴 것 같아. 현실적인 문제 풀이에서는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이걸 문법적으로 파악하기는 사실상 고등학생한테 힘들고요. 이거 외국 살다 온 사람들한테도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거를 막 이렇게 심층 구조까지 문법을 공부하진 않으니까. 그러면 나라면 1, 2번에서 고민할 것 같아. 그리고 나서 뒤를 더 읽을 것 같아. 그러면 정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쵸? 그렇게 보시면은 되고요. 왜냐면은 뒤에까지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이 생각을 하셔야지. 여기까지 읽었을 때 두 개를 고민했어. 근데 여러분이 어떤 생각 추가적으로 한 개 더 하셔야 되냐면, 아, 둘 다 여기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기업이 다시 내 주의력을 판다는 측면이 1번에 있나? 오히려 팔리고 있는 중인 상품이니까는, 팔리고 있는 중이니까는 오히려 2번이 여기까지 설명해 주는 거 아닌가? 라는 의심을 가지면서 뒤쪽을 읽어보시면 뒤에 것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아, 2번이 확실하게 정답이구나 라는 최종적인 그 확인을 해줄 수 있는 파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지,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1, 2번에서 좀 고민을 하시는 친구들이 많지 않을까. 뭐 구체적인 그 선지 선택한 그 자료들은 제가 봐야 알겠지만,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논리적으로 읽는 것, 개념적인 것들을 정리하면서 읽어나가는 것의 힘이에요. 이거 느낌대로만 읽었으면은 되게 그럴듯해, 둘 다. 5번도 그럴듯해. 해석 제대로 못하면. 하지만, 아니, 뭐 이거는 프렌드 있으니까는 안 그럴래나? 뭐 하지만 사실 논리적으로 보면은 정답이 더 명확히 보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이 수험생으로서 연습해야 될 건 그 부분이라는 거. 이런 부분을 꼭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예.